엄마가 옷 잘못 사가지고 <laughs> 이런 무늬가 왔어. 차면은 <laughs> 야, 너 제법 느낌 있다.
근데 나 이거 마음에 들어. 좀 힙해 보이지 않아?
Can't come to the trap, you making it hot. Bro, for the work and it's fresh out the pot. I been having nightmares, I sleep with a chop. I get off the work and I don't need a clock. I don't need the re-up, you know it's in stock. Get on my nerves, I put it on block. If he chooses size, then he turn to a op. The trap steady jumping, we making it hot.
근데 놀이방 오면 쭈구리야. 흰색 개들이 날 둘러싸지. 아니, 왜 내 똥꼬 냄새를 맡는 거야? 아니, 뭐야. 아, 오지 말라고. 아, 뭐야. 아, 아니, 개. 어? 어, 얘 좀 봐. 이게 뭐야. 얘 선 넘네. 야, 꺼져. 아, 뭐야. 아, 뭐야. 하얀 개들 왜 이렇게 많아. 아, 하얀 개들 개 많아, 진짜. 아이고, 아, 깜짝이야. 아, 저리 가. 아, 혼자 있고 싶다. 나는 이곳을 떠난다. 안녕. 이제 방에 들어와서 좀 괜찮겠지? 애들이 차분해지고, 아! 아이고, 아이고, 여기도 개가 있네. 사람아, 넌 내 마음을 좀 아니? 나 들어갈 거야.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가고 싶어. 사방에 다 적들이야. 이 적 같은 놈들. 아, 꺼져. 아, 으아. 어디, 으아. 나는 얘네들이랑 영영 친해지지 못할 것 같아. 으아. 으아. 날 꺼내줘. 여기서 날 꺼내줘.